안녕하세요. 기업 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IT에서 글쓰고 방송하는 장도연입니다. 오늘은 기업용 백신 AV소프트웨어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백신은 기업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소프트웨어 중 하나인데요. 윈도우즈 그리고 오피스와 더불어서 거의 필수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백신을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 질문 내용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으로 와서 최신 질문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 중에서 함께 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제목은 기업용 백신 관련 질문이고요. 그럼 내용을 볼까요? 기존에 국산 백신을 사용 중이었는데 이번에 만료 시점이 되어 다른 백신으로 변경해 보려고 한다는군요. PC용과 서버용 백신은 동일 벤더 제품으로 통일하고 싶고 외산 백신에 관심이 가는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시만텍, 트렌드 마이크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등의 백신을 사용하는 분들이 계신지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럼 회원분들의 답변을 살펴볼까요? 백신은 거의 평준화되어서 가격 합리성과 기술 지원이 중요 포인트라며 외산을 선호한다면 ESET을 추천한다. 단순 백신을 사용하실 거면 ESET도 좋지만 기타 부가적인 DLP 기능도 사용하려면 국산 백신이 커스터마이징도 해주기 때문에 좋다. 시만텍은 예전에도 많이 추천을 하지 않는 분위기였다며 엔진 자체가 무겁기도 하고 요즘은 보기 힘들다. 외산을 보고 있다면 트렌드 마이크로를 추천한다. 안랩은 통합관리 및 원격 제어, 내 PC 지킴이 등 기능이 많아 편하지만 가격이 비싸다며 단순하게 사용한다면 ESET을 추천한다. 시만텍은 브로드컴으로 인수된 이후 과거의 명성이 사라진 것 같다며 트렌드 마이크로는 정말 오랜 역사가 있는 제품이다. 안랩, 이스트소프트 같은 국내 제품도 좋지만 외산을 고려하신다면 체크포인트, 트렌드 마이크로 제품을 추천한다. 참고로 체크포인트를 사용 중인데 좀 무겁긴 하지만 보안적으로 정말 강력하다. 서버는 ESET, PC는 알약을 쓰는데 비용이 가장 큰 고민이다. 사내에서 몇 년 전에 시만텍에서 안랩으로 갈아탔다며 통합 솔루션으로 관리가 편한 것이 장점이다. 그런데 안랩도 요즘 들어 직원이 늘수록 라이선스가 함께 늘어나 유지관리 비용이 늘어 다른 것으로 갈아탈지 고민 중이다. 굳이 추천한다면 윈도우즈 디펜더, 그 다음 ESET, 그 다음 아바스트 순서로 추천한다 라고 답변을 남겨주셨습니다. 회원분들의 답변 내용을 요약하면 백신은 국산이나 외산 모두 상향 평준화가 되었기 때문에 단순히 백신 기능만 사용할 것이라면 외산 중에는 ESET을, 보안 기능에 중점을 더 둔다면 트렌드 마이크로나 체크포인트를 추천한다. 그리고 국내 제품, 특히 안랩의 경우 중앙관리나 기타 여러 보안 기능을 통합 솔루션으로 제공해서 관리가 편하지만 유지보수 비용이 부담이 되는 편이다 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서두에서도 백신은 기업이 구매하는 소프트웨어 중에서 필수라고 여겨질 정도로 많이 보급되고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렇다면 기업이 백신을 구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구매해야 한다면 어떤 백신을 구매하는 것이 나을까요? 회원분들의 의견에 더해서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기업이 백신을 구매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보안사고 발생 시 담당자의 책임 회피 및 업무 부담 경감을 위한 용도가 큽니다. 과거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AV 백신의 성능을 정기적으로 평가하고 보여주는 AV 테스트의 최신 자료를 보면 윈도우즈 OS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무료 백신인 윈도우즈 디펜더의 성능이 다른 유료 백신들과 비교해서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즉, 순수하게 백신 성능만 놓고 보면 윈도우즈 디펜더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부에 악성 코드가 감염이 되어서 보안 사고가 발생을 했다면, 그리고 우리 회사는 윈도우즈 디펜더만 사용하고 있었다면 IT 담당자는 그 사고에 대한 비난을 오롯이 혼자 감당을 해야 합니다. 게다가 이 원인 분석도 대책 마련도 혼자 해야 하는 부담이 있죠. 하지만 유료 백신을 도입을 했다면 보안 사고 발생 시 이 유료 백신 제조사의 책임을 어느 정도 전가해서 본인에게 향할 화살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인 분석 및 대책 마련을 도와줄 제조사의 기술 지원 인력이 있으므로 부담을 한층 덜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업이 백신을 구매하는 두 번째 이유는 중앙관리 기능입니다. 백신은 임직원들의 PC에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각 개인들에게 설치하라고만 맡겨두면 업무상의 이유로 설치를 미루거나 아예 안 하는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PC가 타겟이 되어서 보안사고가 발생해 내부로 퍼질 확률이 매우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모든 임직원들의 PC에 대한 백신 설치 유무를 확인해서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강제로 설치하게 하고, 보안 패치 업데이트 현황 및 정책 적용 현황을 점검해서 통합 보안 관리를 하기 위해 백신을 구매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고급 보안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행동 기반 탐지, 고급 악성 코드 분석, 스마트폰과 같은 휴대용 기기 제어, 데이터 유출 방지 기능 등 EDR이나 MDM과 같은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보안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백신을 구매하면 좋을까요? 백신을 구매하는 첫 번째 이유인 IT 담당자의 책임 회피 및 업무 부담 경감이 주 목적이라면 가장 저렴한 백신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백신 성능이야 AV 테스트에서 보신 것처럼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백신의 기본 기능만 필요해 라는 상황일 경우 여러 백신 회사들을 통해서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고 가장 저렴한 백신을 구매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회원분들께서 많이 추천을 해주신 이셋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관리가 목적일 경우 윈도우즈 디펜더 역시 마이크로소프트 시스템 센터 Configuration Manager, 즉 SCCM이 있으면 중앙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CCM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센터라는 라이선스를 구매를 해야 하는데 이 구매 비용이 중앙관리 기능까지 포함된 별도의 유료 백신 소프트웨어보다 더 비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관리가 목적이라 하더라도 무료의 윈도우즈 디펜더와 유료의 SCCM 조합이 더 비쌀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유료 백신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실 것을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보안 기능이 목적이라면 EDR 솔루션을 검토하면 되고요. 질문자님께서 언급하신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EDR 솔루션입니다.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것은 센티넬1이라는 미국의 EDR 솔루션이고요. 최근에 제가 만나본 어떤 기업의 IT 담당자가 사내에서 랜섬웨어 감염 사례를 경험해서 이에 대응하고자 센티넬1을 도입을 했고 이후에 랜섬웨어를 막은 경험이 여러 번 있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검증된 솔루션인 만큼 랜섬웨어 대응을 위해 EDR 솔루션을 검토를 하실 계획이시라면 이 센티넬1도 함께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질문과 같이 백신 도입, 보안에 관련된 질문은 IT 담당자분들의 아주 기본적인 업무입니다. 우리 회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보안 솔루션이 적합한지, 어느 업체 솔루션이 괜찮은지 등 보안에 대한 다양한 고민거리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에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실제 담당자분들께서 경험한 생생한 사례를 통해 우리 회사의 안전한 보안 환경 마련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